네, 안녕하세요. 쉽고 간단하게 배우는 우쿨렐레. 벌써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자, 지난 시간에 우리 어떤 코드 학습했었죠?
C 코드 배웠었어요.
C 코드 한번 연주해 볼까요? 네, 잘하셨어요. 그 다음 또 생각나는 코드 있으세요?
F.
F 코드도 한번 해볼까요? 어, 잘하셨어요. 자, 오늘은요, 또 다른 코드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. C 세븐 코드예요. 자, 우리 C 코드는 도, 미, 솔로 구성되어 있는 화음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C 세븐 코드는 도, 미, 솔에서 하나 더 올라갑니다. 도, 미, 솔, 시 이렇게 소리가 나요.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. 어? C 코드하고는 또 다른 소리가 나죠? 자, 비교해서 잘 들어보세요. C 코드 들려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C 세븐 코드. 네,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자, C 세븐 코드 우리 위치, 손 위치 알려드릴게요. 자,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, 일 번 프렛을 누릅니다. 이게 끝이에요. 간단하죠? 자, 겨드랑이 다 편안한 자세, 어깨에 힘 빼시고요. 네, 우쿨렐레 우리 편하고 재밌게 하기 위함이잖아요. 너무 힘들어가면 연주도 재미가 없어져요. 힘들어져요. 자, 그러니까 자, 편안하게 하시고요. 자, C 세븐 코드 손가락 조금 더 세워서 눌러볼게요. 자, 한번 연주해 볼게요. 시작. 네, 한 번 더. 시작. 네, 잘하셨어요. 자, C 세븐 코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C 코드에서, C 코드에서 손가락 일 번, 일 번으로 일 번 프렛만 이렇게 싹 바꿔 누르면 돼요. 자, 아시겠어요? 자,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. C, 둘, 셋, 넷, C 세븐, 둘, 셋, 넷 이렇게 가볼게요. 자, 준비. 손가락 세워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어, 잘하셨어요. 네, 소리가 바뀌는 것 여러분들 느끼셨죠? 자, 그러면 이번에 우리 노래 하나 또 배워볼 건데요. 뚱보 아저씨라는 노래가 있어요. 이 뚱보 아저씨 노래는 코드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. F 코드, 그 다음에 씨 세븐 코드, 그리고 C 코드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F 코드가 위주가 되니까요. 자, 먼저 F 코드 우리 연습해 볼까요? F 코드 네 번 사 비트 한번 소리 내볼게요. 시작! 네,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우리 뚱보 아저씨라는 노래 배워볼게요. 이 뚱보 아저씨는 코드 세 개로 어, 이루어져 있는데요. F 코드, 씨 세븐, 그 다음 C 코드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 있어요. 자, 뚱보 아저씨는요, F 코드가 위주가 돼요. 그래서 우리 F 코드 한번 소리 내볼게요. 자, 꼭 눌러주세요. 자, 손 위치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잘하셨어요. 자, 코드 진행은 이렇게 됩니다. F 코드 사 비트 네 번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씨 세븐 사 비트 네 번, 그 다음 F 코드 사 비트 한 번, 그 다음 C 코드 사 비트 한 번, 그 다음 씨 세븐 사 비트 한 번, 그리고 되돌이에서 처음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코드 쉽기 때문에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뚱보 아저씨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. 준비되셨나요? 네. 네, 할게요. 하나, 둘, 시작. 뚱보 아저씨 집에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, 나머지는 작대요. C 코드, 오른손 씨 세븐, 왼손 올려요. F 코드, 뚱보 아저씨 집에는 일곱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하나 키가 크고요, 나머지는 작대요. 네, 잘하셨습니다. 아주 즐겁게 우리 노래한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우리 다음 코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새로운 코드 하나 배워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배우실 코드는요, 지 세븐 코드입니다. 자, 지 세븐 코드는 어떤 의미냐면요, 솔, 시, 레, 파로 이루어져 있는 코드예요. 자, 그러면 이 코드 소리 한번, 울림 한번 들어보실게요.
어, 느낌이 어때요? 좋아요. <laughs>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네, 이런 소리가 나요. 자, 그러면 우리 G 세븐 코드 포지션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먼저 자, 위치, 손 위치 갖다 놓으시고요. 자, 왼손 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일 번 fret을 누릅니다. 자, 손가락 세워서 그 줄만, 해당되는 줄만 꼭 누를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 이 번 손가락으로는요, 삼 번 줄, 자, 이 번 fret을 누릅니다. 네, 잘하셨어요. 자, 그 다음 삼 번 손가락으로는요, 일 번 줄, 이 번 fret을 누릅니다. 네, 잘하셨어요. 자, 손가락을 보면 이 번 손가락과 삼 번 손가락이 같은 이 번 fret을 누르고 있죠? 자, 이 위치 주의해서 잘 잡으셔야겠습니다. 자, 꼭 누른 뒤 우리 소리 내보겠습니다. 사 비트로 한번 소리 내볼까요? 시작! 둘, 셋, 넷. 네, 좋아요. 한 번 더. 시작! 네, 아주 잘하시는데요. 자, 이때 주의사항요. 자, 제가 왼손 손 모양이요. 손등이 약간 바깥쪽을 향하고 있죠. 자, 이렇게 하지 않고 제가 손등을 아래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연주를 해볼게요. 손 모양이 이렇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이런 소리가 난답니다. 둔탁하죠. 그러니까 다른 줄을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줄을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자, 저는 살짝 손을 바깥쪽으로 손등을 틀 거예요. 자, 그래서 손가락 하나하나가 줄 하나하나를 꼭 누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되겠어요. 아, 네, 손 모양 좋아요. 자, 다시 사 비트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네, 좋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G 세븐 코드 배우셨으니까요. 우리, 어, 또 잘 아는 동요 하나 또 배워볼까요? 곰 세 마리 아시죠?
네.
네, 유치원 때 다 불러보고 언제 불러봤는지 모를 노래 <laughs> 곰 세 마리. 자, 이 노래는요, C 코드 그리고 G 세븐 코드 이 두 가지의 코드로 또 우리가 연주 재밌게 노래할 수가 있어요. 자, 우리 한번 불러볼게요. 처음에는 C 코드예요. C 코드 사 비트 다섯 번, 그 다음에 G 세븐 사 비트 한 번, C 코드 사 비트 한 번, G 세븐 코드 사 비트 한 번, 그 다음에 네, 번갈아서 번갈아 가면서 C, G seven, C 이렇게 G seven, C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우리 해볼까요? 준비되셨나요?
네.
갑니다. 하나, 둘, 시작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
아빠 뚱뚱해.
G seven, 아, 네, C 코드.
애기 곰.
그 다음 G seven,
날씬해.
C,
애기 곰 너무 귀여워.
G seven, C,
으쓱 으쓱 잘한다.
네, 정말 잘하셨어요. <laughs> 네, 우리 마지막에는요, 어떻게 하냐면 으쓱 으쓱 잘한다, 잘한다 부분에서는 G seven 코드에서 C 코드로 빨리 이동하셔야 돼요. 자, 우리 으쓱으쓱 이 부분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시작! 으쓱 으쓱 잘한다. 네, 좋았어요. 자, 그러면 처음부터 이 곡, 자, 마지막에 G seven 두 번 스트로크, 그 다음에 C 코드로 바로 진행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리 다시 한번 어, 연주해 보겠습니다. 자, 노래도 여러분들 즐겁게 함께 부르셔야 돼요. 하나, 둘, 시작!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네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다음 코드 진행과 다른 곡들 한번 또 배워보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요, C 코드를 중심으로 해서 순환 코드 한번 배워보실게요. 자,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코드 어떤 어떤 코드가 있었죠?
C 코드, F 코드, G seven, C seven.
네. 네, 잘하셨어요. 자, 이 코드들이요. 자, 우리 음악은 다양한 화음들의 진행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우리 우쿨렐레 코드도 순환 코드라는 게 있어요. 자, 제가 코드 진행을 한번 어, 연주해 드릴게요. C, 그 다음 F 코드, 그 다음 G seven, 그 다음 C 코드.
네, 진행 소리가 아름답죠? 자, 이걸 갖다가 우리 순환 코드라고 해요. 자, 이렇게 순환되는 코드, 코드가 어, 곡들에서 요 진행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C, F, G seven, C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자, 해볼까요? 준비되셨어요? 시작! C, 둘, 셋, 넷, F, 둘, 셋, G seven, 그 다음 C 코드. 오케이, 한 번 더. C, F 코드, G seven, C 코드. 아, 네, 잘하셨어요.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코드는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 주의하실 것. 자, 손가락, 손가락 하나가 줄 하나를 꼭 누를 수 있도록 그렇게 좀, 어, 조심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노래 하나 배워볼 거예요. 허수아비 아저씨, 혹시 노래 아시나요? 자, 그 노래를 배워볼게요. 이 노래는 어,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연습해봤던 순환 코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허수아비 아저씨라는 곡이에요. 자, 이 코드 조금 전에 했던 C, F, G seven, C 이 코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연주할 거예요. C 사 비트 스트로크 한 번, 그 다음 F 코드 두 번 스트로크 하고요. 그 다음 C 코드 두 번, F 코드 두 번, G seven 코드 두 번, C 사 비트 스트로크, 그 다음에 또 C 사 비트 스트로크 두 번 합니다. 한 번 더. 그 다음 F 코드 사 비트 스트로크, C 코드 두 번, G seven 두 번, 그 다음 C 코드, F 코드 두 번, C 두 번, F 두 번, G seven 두 번, C 코드 마무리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이 곡 한번 연주해 볼게요. 준비되셨나요? 네, 편한 자세로 네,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짹짹짹짹짹 아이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. 네, 잘하셨어요. 우리 마지막 마무리를 오, 진짜 조금 더 재밌게 하려고 하면요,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 이 부분을요, 아저씨 다시 C, G seven, C 이렇게 연주할 수가 있어요. 한번 해보실까요? 시작! C, G seven, C. 네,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주해 볼 텐데요. 마지막 우리 지금 했던 거 C, G seven, C. 요거 빨리빨리 손 이동을 하셔야 돼요. 자, 요거 유의하시고요. 그리고 허수아비 아저씨 오늘 배웠던 순환 코드 여러분들 복습하신다고 생각하면서 연주해 볼게요. 자, 준비하시고요. 하나, 둘, 시작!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, 짹짹짹짹짹 아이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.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. 네, 잘하셨어요. 자, 지금까지 우리 코드 배우셨거든요. 이렇게 C 코드를 중심으로 해서 C, F, G seven, C. 자, 이 코드는 어, 많이 쓰이는 코드이니까요. 여러분들 이 진행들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어, 지금 우리가 했던 노래들보다 더 많은 곡들을 소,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. 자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